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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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 밀어 밀어버려! 밀어버려! 하마 똥꼬 누구야? 개빡치네. 아, 더 이상 덤빌 사람이 없는 거예요? 공구 김민희 할아버지 노인 공격 안 하냐 하겠네. 아, 나 환장하네. 무슨 뭐 나 맞추면 스턴 걸리는 건가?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? 선생님? <laughs> 선생님? <laughs> 나 아무것도 안 했어. 잘 좀 해봐요. 왜? 선생님! 아유, 좀 화가 나셨나? 할아버지? <laughs> 화가 나셨네. 얼리지 마요, 얼리지 마요. 선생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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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선생님 화이팅! 때리고. 아, 왜 그래? 아, 선생님 어디 가셨어? <laughs> 제가 너무 화나게 하신 건 아니죠, 선생님?
JJINDDA. 아, 여기가
야, <laughs> 거기 아니잖아.
형 퀵매치로 일반 유저들이랑 한판만 해봐. 개털리는 거 보고 싶어.
퀵매치 하면 내가 개털릴 거라고 생각해? 뭐 자극하네 이거. 보여드릴게. 동공 닫지 말고 딱 뜨고 있어. 퀵매치 갑니다. LJ 홈 9097. 이거 카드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이 사람 좀 하는 사람인 것 같은데?
하마 게임 유튜버잖아. 다 발라버리잖아.
Spawn a field that pull. 뭐야? 오케이, 저 흡혈귀 가겠습니다. 흡혈귀 갑니다.
진짜 지다.
이응표성 딸랑 살리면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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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미친. 흡혈 흡혈. 침착하고 장전되면 가까이 가서 그렇지. 저 친구 궁 쓸 수 있거든요? 그렇기 때문에 조심 좀 해주면서 가까이 붙어줍니다. 일단 궁 쓴다, 궁 쓴다. 이거 점프 피해주고 갇혔죠? <laughs> 야야, 가진 거 다 내놔. 도망가 도망가. 그렇지, 나오겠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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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맞춰주고. 여기로 내려오겠죠? 한 대만. 아, 흡혈. 난 흡혈이야. 난 흡혈이야. 에이, 제가 뭐 퀵매치에서 발리긴 뭘 발립니까? 뭐 대충 해도 뭐 안 되네. 어? 매달렸다가 위로 쏘기. 독이네. 독이구나. 쟤 독이구나. 너 독이구나. 독이구나. 독이 은근히 세구나. 독이야. 은근 세구나. 독이 엄청 세구나. 아, 근데 라이프 스틸이 그렇게까지 좋은 것 같진 않다. 스틸을 해도 독 맞으면 죽는 건 똑같아. 이거 스틸이 많이 안 되네. Buckshot. Shotgun인데요, 여러분들? 님 저 샷건임 괜춘? 야, 샷건 개꼬란데. 아, 잠깐만. 아, 야, 잘못 골랐다.
아니 샷건이 왜 이렇게 꼬랐어? 아, 야, 아, 독, 아! 힐링 필드를 하라고? 독이니까? 오케이. 독 맞으면 힐 간다.
형 걱정 마. 나는 아직 눈 감고 있어. 그래서 언제 뜨라고.
안 나가, 총알이. 됐다! 오케이. 매달, 이걸 맞춰. 안 되겠다. 아, 힐링, 아! 무서워요. 제발 살려주세요. 차! 힐 좀 두 번만 더 하자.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 이거 안 된다. 힐 좀 두 번만 더 하자. 야, 차! 오케이. Heal cool time이 그렇게. 일로 와. 일로 와, 제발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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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! 아! 저기로 가. 야, 무적이네, 저거. 계열 받네? 아, 왜 죽어? <gasps> 이거 내가 샷건 처음 써봐서 잘못 골라서 진 거다, 그지? 바로 다시 매칭. 뒤졌어. 그렇지. 1대 0이야. Bullet around the ground. 이거 한번 해보자. 안 해봤잖아. 아, 이런 식으로? 아! 응, 내가 이겼어. 그렇지. 오케이. 뭐야, 뭐 골랐냐? 뭐 골랐냐? 나 못 봤어. 뭐 골랐냐? 뭐 골랐냐? 뭐 골랐는데 저게 깝치냐? 뭐 골랐냐 너? 당신 뭐 골랐어? 어? 아, 야야야. 아, 나 환장하네. 나 피 왜 달아? 왜 달아? 피 왜 달아? 뭐야? 뭐야? 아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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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, 밀어, 밀어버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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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샷건 안 먹으니까 뭐 밥이구만. 껌이구만 아주 그냥.
오, 형 잘한다.
아, 뭐냐 저거.
잘한다.
제가 하는 거 뭐야 저거? 어? 나 피 빨리고 있다. 나 피 빨리고. 헉! 미친 아이템 조합 뭔데? 아, 미친 아이템 조합 뭔데? 한 대만 맞아도 피 계속 빨리잖아. 개 좋잖아. 계열받아. 아, 계열받아. 아, 계열받아. 피 계속 빨아. 와, 미쳤다. 저런 조합이 있다고? 아, 안돼, 안돼. 내 피. 아, 내 피 살려줘. 안 되겠다. 나도 라이프 스틸 가야겠다. 아, 아. <laughs> 엄마. 엄마 쟤 사기야. <laughs> 진짜로. 너무 사기야. 진짜 너무 싫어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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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 씨 개사기. 와, 씨. 폭발?
어머니한테 가서 일.
Bullet speed 나왔는데 여기? 폭발 뭔데? <laughs> 야, 이 개자석아. 야, 이 개, 야! 아, 진짜 개오바야. 아니, 미친 자야, 저거.
조직다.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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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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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와, 씨, 저걸 또 튕겨내네. 응, 죽어. 안 돼. 이게 컨트롤이야. <laughs> 아니, 미친. 아니, 한 대 안 진짜 저 많은 것 중에 한 대 안 맞아도 피가 이렇게 빨려요? Refresh. You get block back when deal damage 받기 전으로 돌아간다! 안 돌아가는데? 전으로? 아니, 이거 어떻게 이기냐고요. 나 때렸거든. 제발. 아, 아. 아니, 미친. Big bullet 해보자. 야, 저 조합 너무 개사기잖아. 어? 어? 위로 올라가서? 응, 죽어. 아씨. 응, 점프. 응, 죽어. 이게 예측샷이라는 거야, 친구야. 템빨로 그렇게 이기면 좋아? 나오면 저기서 유도탄 나오면 저 어떻게 되죠? 콜드요? 절 차갑게 한다고요? 난 어떻게 쏘는데 이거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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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! 포! 한 대 맞으면 이거 미쳤습니까? 이거 데미지 이거 보세요, 여러분들. 개사기 아닙니까 이거? 아, 진짜 너무하다. 마지막 판이다. Moving opponent를 할 때 60%가 빨라진대. 야, 이속으로 비벼본다. 내 컨트롤러 비벼본다. 안 빠른데요? 이속이 안 빠른데요? 아, 뭔가 가까이 닿고 있거나 뭔가 하면 빨라져. 뭔가 이렇게 뭔가 연결돼. 막 뭔가 촉수가 나와. 안돼, 위에 올라가면 나 큰일 난다. 피하고 여기서 제발. 이속 빨라졌다. 이속 빨라졌지. 보이죠 여러분, 보이죠? 자, 뒤로 가는 척 하다가 앞으로 달려가서 바로 마지막 발. 그렇죠. 이걸 이깁니다. 자, 1대1이었거든요. 이 친구와의 마지막 결판 내겠습니다. 리로드 타임 느린 게 개좋던데? 리로드 타임 느린 걸로 가겠습니다. 한발 싸움이거든. 그렇지! 이게 바로 예측샷!
제발 천천히 침착해. 침착. 아! 저 친구는 고인물. 아, 어디가? 아, 뭐야? 예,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가 저기 아, 오늘 처음이라서 땡 데미지 간다.
이 형 뉴비 맞아. 벌써.
한방 싸움 갑니다. 야, 한방이야. <laughs> 어려워. 무슨 느낌인지 알지? 어! 호각샷. 아, 개빡치네. 나 총알 없는 거 알고 그걸 들어와 버리네. 제가 지금 데미지가 세거든요? 그럼 여기서 여러 개 쏠 수 있는 거 나오면 끝장납니다. 나왔다. <laughs> 아니, 데미지 왜 약해졌어? 아, 뭐야! 데미지 뭐야, 실화인가 이거? 근데 쟤 왜 죽냐? 왜 맞냐? 아, 이거 그거구나! 제가 아까 쓰던 거구나! 이거 아프게 하는 거? 아야 하는 거? 한 대만 맞아도, 아, 이거구나! <laughs> 아, 이거구나! 라이프 스틸 이거잖아. 이거 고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? 이거잖아. 얘가 아까 했던 거 그대로 베꼈네 그냥. <laughs> 개빡치지? 어? 똑같이 당하니까 어때? 친구야? 똑같이 당하니까 어떠니? 개빡치니? <laughs> 템빨로 그렇게 이기면 좋아? 요도탄 조합되면 미쳤지. 나 이거 너무 싫어. 어? 어? 야, 쟤 유도! 아! 오반 거 알지? 오반 거 알아 몰라? 오반 거 알아 몰라? 죽어 이 새끼야. 죽으세요. 응, 죽으세요. 응, 죽으세요. 네가 했던 거 나한테 똑같이 당하는 거예요. 내가 네 덱, 아까 전에 네 덱 들잖아? 너는 네가 지렁이라면 꿈틀거리지도 못해. 개빡쳤다. 개빡쳤다. <laughs> 개빡쳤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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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직히 이거 개사기 아니냐? 네가 한 거? 그지? 인정하냐? 야, 개사기 인정하냐? <laughs> 진짜로? 뭐 아무거나 해봐. 주황이 지금 이성 잃었지 지금. <laughs> 나 여유로워. 나 여유로워. <laughs> 나 여유로워. 응, 죽어. 그리고 근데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되게 사기가 뭐냐? 피가 찬다는 거 계속. 흡혈이 미쳤다는 거. <laughs> 진짜로. 아, 너무 쉽다 친구야. 성래! 주황이 지금 여기 빡쳐있네.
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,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도마뱀 나.